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 여파로 연말연시 온정의 손길이 예년만 못하다는 이야기가 이곳저곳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특히 헌혈을 비롯해 힘든 이웃에게 따뜻한 손길이 필요하다는 소식 연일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네, 전국 곳곳에 세워져 있는 사랑의 온도탑의 온도는 어떤지 궁금합니다. 사회복지공동모금회 경기지회 북부사업본부 정소영 팀장을 연결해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정소영입니다.
예, 자, 온정의 손길이 줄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현재 사랑의 온도탑 온도 어느 정도 되나요?
네, 어, 십이월 이십일 기준으로 전국 나눔 온도는 오십팔 점 팔 도, 모금액은 이천백칠십오억 원입니다.
예, 자, 경기 북부 지역의 그럼 나눔 온도는 어느 정도 될까요?
네, 경기북부 사랑의 열매는 이번 희망 이공이이 나눔 캠페인에 오십사억 원 모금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어, 십이월 이십일 기준 모금액은 이십사억 원, 나눔 온도는 사십사 도입니다. 어, 코로나십구가 심화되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이 더 많아지시다 보니까 새로이 기부를 시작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기부를 지속해 주시는 분들도 계셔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온도가 조금 높은 상황입니다.
네, 아, 따뜻한 소식인데요. 이렇게 마음을 모아주신 분들 중에 특별히 기억에 남는 사례가 있을까요?
아, 네. 의정부 시민 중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계획했던 유학을 진행하지 못하게 되신 분이 계신데요. 어, 그렇게 되면서 일부 돌려받은 학비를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기부해 주신 분, 그리고 양말 공장을 하면서 아버지와 아드님 두 분이 각각 기부를 해주고 계셨는데 공장에 불이 나는 안타까운 상황이 있었는데도 그달만 쉬고 계속 기부를 이어주신 분들이 계셨어요. 어, 본인들이 어려움을 겪는 와중에도 기부를 이어주셔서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어, 또 생전에 유산의 일부를 어려운 이웃들에게 써달라고 한 어머니의 유지를 받들어서 자녀분들이 고인의 고향인 포천시에 기부를 해주셔서 아동보호시설에 거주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배분한 사례도 기억에 남습니다.
네, 희망 이십이 나눔 캠페인이 이제 이달 일 일부터 시작돼서 다음 달 말까지 진행되는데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팀장님 끝으로 이 자리를 빌려 시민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장기화된 코로나로 인해서 일상이 무너지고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어, 캠페인을 통해서 기부하신 여러분의 성금은 코로나십구 일상회복 지원, 위기가정 긴급 지원, 사회적 약자 돌봄 지원, 교육 자립 지원을 위해서 사용됩니다. 희망 이공이이 나눔 캠페인의 슬로건처럼 나눔은 모두를 위한 사회 백신입니다. 다 함께 행복하고 함께 일상으로 가는 노력인 나눔이 필요합니다. 어려운 시기이지만 희망 이공이이 나눔 캠페인에 동참해서 함께 마음을 나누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정소영 팀장이었습니다.